네, 하우투머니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테마를 읽어주는 매니저 이상민 대표입니다. 자, 오늘은 조선업 관련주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저희 하우투머니 구독자가 2,000명을 목전에 두고 있습니다. 자, 3,000명, 5,000명, 10,000명까지 갈 수 있도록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항상 좋은 영상으로 보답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조선업 관련해서 굉장히 긍정적인 뉴스가 떴습니다. 자, 인도의 모디 총리가 한국 조선소를 직접 방문했다라는 그런 뉴스가 나왔습니다. 자, 그래가지고 트럼프에 이어가지고 모디 인도 총리도 지금 K조선소에 SOS를 요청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 상선이 이제 1,000척 정도 필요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인도가 한국의 조선업과 좀 어느 정도 협력을 해서 조선업 육성을 위해서 이렇게 하고 있는 부분이 좀 이제 눈에 띄고요. 자, 그리고 우리나라는 이제 미국과 이렇게 인프라, 조선 인프라 부분에 있어서 파트너십을 맺어서 이렇게 좋은 시너지가 날 수 있는 그런 분위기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한국의 이 조선업계가 굉장히 지금 기회를 맞고 있는 그런 이제 상황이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굉장히 긍정적인 그런 이제 뉴스였고요. 한 국가의 지도자가 이렇게 산업을 위해서 이렇게 다른 나라를 방문해서 이렇게 시찰을 하고 간 것 자체도 굉장히 저는 이제 긍정적인 부분이다라고 좀 이제 해석을 할 수 있겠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한국의 조선업계가 또 이제 긍정적 흐름이 지금 이제 조선 빅3 업체들이 영업이익이 전년 대비해서 무려 543%나 올라갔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한국의 선박이 굉장히 해외 시장에서 인기가 많다는 얘기겠죠. 자, 그리고 이제 우리 한국의 조선업체들의 이제 전략이 고부가가치의 선박을 좀 이제 수주를 하는 그런 이제 전략으로 해서 이렇게 매출이 잘난 그런 부분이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HD 한국조선해양의 관계자 이렇게 또 얘기했다 하더라고요. 내년에도 친환경 선박을 이제 열심히 수주를 해서 함정 수출과 그다음에 MRO 사업 쪽을 통해서 우리 한국 조선의 지속 성장을 견인할 것이다 라고 이렇게 비전을 밝혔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계속적으로 좋아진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 한국의 조선은 고부가치 선박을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기술적 우위를 기반으로 세계 시장에서 입지를 계속적으로 다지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과거 2003년도, 2007년도 이렇게 조선업계가 굉장히 좀 황금기였잖아요. 그렇죠? 근데 중국의 이게 경쟁으로 해서 이렇게 좀 안 좋은 흐름이 좀 이어졌는데, 다시금 우리 한국 조선업계의 황금기가 찾아왔다, 이렇게 다들 해석하고 있는 분위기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현재 우리의 가장 큰 경쟁자는 바로 중국입니다. 근데 이제 중국 같은 경우에도 이제 미국이 이 조선업체들의 이제 제동을 걸고 있어요. 그러니까 중국의 조선업체가 이제 미국의 조선업체와 협력을 못하도록, 그러니까 미국의 조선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 중국 지옥이가 지금 시동이 걸렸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미국과 중국의 이게 패권의 흐름을 보면 중국은 지금 1대1로라고 해가지고 이제 대륙의 패권, 유라시아 대륙에서의 그 대륙 패권을 지금 도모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미국의 경우에는 중국이 해상으로 진출하지 못하도록 5대양에 걸친 그런 거대한 해상 패권을 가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데 최근 들어가지고 중국이 조선업계를 굉장히 키우면서 좀 이제 해양으로 진출하려고 하는 그런 움직임들이 나타나고 있는데, 생각보다 미국의 조선업계는 굉장히 후퇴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는 것이죠. 근데 이제서야 미국이 정신을 차리고 중국을 견제하기 위해서 이렇게 계속적으로 이렇게 언급을 하고 있는 부분이고, 그래서 이제 중국을 견제하기 위해서 한국의 조선업체들의 좀 이제 아웃소싱 맡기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이제 중국의 선박은 보면 이제 군함이나 이런 부분들을 보시더라도 1년에 한 100척 이상은 만들 수 있다 하더라고요, 중국이. 예, 근데 이제 미국 같은 경우에는 군함을 수리하기도 어려운 그런 이제 시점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미국과 중국의 이 조선업계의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나는 그런 이제 흐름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미국은 세계 최고의 해군력을 가지고 있어요. 그것을 바탕으로 전 세계 패권을 이렇게 유지를 하고 있는데, 향후 이렇게 가다가는 한 10년 뒤, 20년 뒤에는 중국의 패권을 뺏길 가능성이 굉장히 커지는 그런 상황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미국은 조선업계를 키우지 않으면 굉장히 힘들어지는 그런 상황이라서 아마 제가 봤을 때는 사활을 걸지 않을까. 조선업을 부흥시키는데 사활을 걸 가능성이 크다. 그래서 우리 한국의 조선업체들이 굉장히 지금 기회를 맞이하는 상황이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가지고 트럼프 당선인이 한국 조선업에 이제 도움이 필요하다 이렇게 얘기를 했죠. 그 다음에 이번에 정용진 회장이 미국에 가가지고 이렇게 또 얘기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우리 한국은 저력이 있는 나라다, 믿고 기다려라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미국에서도 한국에 굉장히 관심이 많다고 해요. 네, 그래가지고 이 미국과의 조선업 협력은 굉장히 우리가 주목을 해봐야 될 만한 그런 이제 프로젝트가 아닌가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한국은 우리 한국은 지금 지정학적으로 봤을 때 굉장히 중요한 요충지입니다. 예, 과거에 이제 헨리 키신저라고 굉장히 미국의 유명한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이 이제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우리 미국이 원하는 것은 뭐 경제적인 부분도 아니고 뭐 그리고 뭐 영토도 아니다. 그렇게 뭐 넓은 영토도 아니다. 우리가 원하는 영토는 바로 적국과 맞닿을 수 있는 그런 영토, 그 영토를 간절하게 원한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사실 적국과 맞닿을 수 있는 영토를 가지고 있는 나라는 북한이 유일하죠. 중국이랑 러시아랑 맞대고 있으니까 국경지대를. 그렇기 때문에 사실 북한이 가장 매력적인, 미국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북한이 가장 매력적인 그런 이제 영토긴 합니다만, 그 북한에 대해서 통제를 할 수 없으니 우리나라에 이렇게 주한미군을 두면서 이렇게 하고 있죠. 그래서 우리나라와 그리고 이제 한반도 자체적으로 굉장히 지정학적 요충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우리나라 방산이 좀 이제 비약적으로 성장을 하고 있잖아요. 그 이유도 제가 봤을 때는 사실 미국이 이 방산에 대한 밥그릇을 뺏기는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민감합니다. 그런데 우리나라가 이렇게 체코에도 그렇고 뭐 폴란드에도 그렇고 이렇게 많은 국가들의 무기를 수출하는 부분으로 봤을 때 점점점 이런 방산에 대한 부분들은 중국과 가까이 있는 우리나라가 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우리나라는 굉장히 지정학적인 요충지이기 때문에 이런 이제 방산, 조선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굉장히 우위를 점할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저는 보고 있습니다. 결국 중국과 맞닿아 있는 그런 이제 나라들이 굉장히 중요해지는 그런 시점이다. 결국에 미국은 우리나라와 일본을 가지고 중국과 러시아를 견제할 그런 이제 중요한 시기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아무튼 그리고 이제 미국의 MRO 시장이 무려 300조 원이라고, 30조 원 이상이라고 해요. 그래가지고 지금 이제 현재 흐름을 보시면, 자, 보시면 미국의 함정 건조 계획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2024년도부터 2028년도까지인데, 자, 2024년도도 그렇고요. 그리고 2028년도도 그렇고, 지금 현재 거의 뭐 얼마나 드느냐, 한 300억 달러 정도 듭니다. 그럼 이제 30조 이상이죠. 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이 부분 좀 눈여겨보셔야 될 부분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우리나라의 조선업체들이 요 이제 금액들을 다 차지할 수 있는, 이 큰 시장 규모를 차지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조선업 종목들을 좀 이제 보자면, 첫 번째로 한화오션입니다. 현재 지금 기관들이 굉장히 열심히 투자하고 있는 모습 좀 이제 확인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보시면 이렇게 연기금 열심히 매수를 하고 있고요. 사모펀드 투신 이렇게 매수를 강하게 하면서 우상향 흐름이 나오고 있는데 충분히 5만원까지도 노려봐도 될 만한 그런 이제 종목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좀 말씀해 드리겠고요. 자, 한화엔진도 마찬가지 계속적으로 꾸준한 우상향이 나오고 있습니다. 기관계 투자자들이 열심히 매수를 해주고 있고 특히 금투 쪽에서 열심히 매수를 해주고 있는 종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추세적으로 문제 없고요. 계속 우상향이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HD 현대중공업 최근 가장 흐름이 좋은 종목인데, 자, 외국인들이 연속적으로 6거래 연속으로 샀습니다. 외국인들의 매수세가 굉장히 강한 그런 이제 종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30만원, 50만원 충분히 돌파 가능하다는 점, 이런 추세 우상이 나오는 종목들은 단기성 자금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런 부분들을 봤을 때. 자, 외국인들도 요새는 대부분 외국인들이 들어왔을 때 다 단기성 자금으로 들어오지만, 이렇게 조선업계와 이제 방산 이쪽으로 봤을 때는 좀 이제 장기 자금으로 이렇게 들어오는 경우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이 정도 흐름이라면 장기성 자금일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좀 생각이 들고요. 자, 그 다음에 HD 한국조선해양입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지금 외국인 기관 금투 연기금 해서 굉장히 적극적으로 순매수 들어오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추세도 좋고요. 그래서 오늘 요 이제 조선주 관련해서는 한화오션, 한화엔진, 현대중공업, HD 현대중공업, 그 다음에 HD 한국조선해양 이렇게 종목들을 좀 이제 눈여겨보자 이렇게 좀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자, 워낙 또 미국 해군 MRO 시장이 크기 때문에 여기를 정조준하는 업체들이기 때문에 한번 꾸준한 우상향 기대해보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 하우투머니 2,000명이 향해서 달려가고 있는데 우리 시청자분들 재밌게 시청하셨으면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항상 좋은 영상으로 보답해 드리겠다라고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